안녕하세요. 어디 갈지 고민될 땐 여리트립, 여리트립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서울공예박물관인데요. 서울공예박물관은 한국 최초의 공립공예박물관으로 이천이십일 년 개관하였으며 약 이만여 점의 공예품과 공예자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서울공예박물관은 생각보다 규모가 큰 편인데요. 건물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전시는 건물 세 개 동에 걸쳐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전시를 보다 보면 생각보다 공예의 영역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도자기, 칠, 금속, 목재, 유리, 섬유, 종이 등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것들이 공예의 한 영역에 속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. 가시는 방법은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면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으며 운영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고 매주 금요일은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됩니다. 매주 월요일과 일월 일일은 휴관일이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. 그럼 이번 주말 서울공예박물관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어디 갈지 고민될 땐 여리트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